용기를 영으로 만들어
눌러주면
응, 응.
줘요. 자, 그 다음에 내가 넣으려고 하는 게 뭐냐면 두 가지예요.
괜찮다.
하나는 뭐냐면 밥과 하나는 쑥이에요.
감자.
그럼 밥하고 쑥이, 쑥의 무게를 이제 일단 달아봐야죠.
음. 그 밥이 아니라 감자?
감자.
감자잖아.
예.
감자. 그래서 이 용기를 쓰면 좋겠다. 이거 다른 데다 옮겨놓고.
예. 그래도 되고, 뭐, 다른 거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네네. 이 용기를 써야겠다.
음. 이건, 이건
다 넣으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다 넣어.
너무 크다. 어, 다, 다 넣어요.
비율을 어떻게 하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무게를
음, 이제
이제 첫 번째 무게를
재요.
무게를, 무게를 재면,
재요. 자, 요게,
무게를 삼 점,
삼천,
어, 삼 점 일이오, 요거 기록 좀.
응, 기록 삼 점 일이오.
음, 삼 점
잠깐.
예, 예. 가지고 쑥이 지금 우리가, 어, 총 만들 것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다 요거, 콩하고 이거니까 다 여, 여, 여섯 개 정도 되겠죠?
넷. 네.
그러면 약 한 사분의, 육분의 일 정도 내가 넣으면 되겠죠? 큰 상관 없어요.
네, 양만.
근데 그, 그건 있어요. 뭐냐면, 가능하면 그 전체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이 약초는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최대한 넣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넘으면 안 되는 게 원칙이에요.
음. 십 퍼센트면은 이건 삼백. 음.
사십 퍼센트 이상.
그걸 넘으면 주재료화 돼버려요.
아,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밑에는 주재료는 그, 그러니까 뭐냐면 그 발효를 얘가 다 끌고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넣으면 기능성은 빼내는데 발효 전체를 끌고 가는 아이는 아니라서. 자, 그래서 어,
근데 저것 좀 줘봐. 십 퍼센트니까 삼천사백십. 삼천사백십. 조금 더 넣으면 돼.
조금만 더 넣어도 되겠죠. 뭐 꼭 굳이 맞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십 퍼센트로 맞추는 거예요.
원재료의
삼천사백.
원재료.
음, 삼천사백.
왜 들어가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원재료가 얼마인지 몰라.
육십. 이 정도면 될 것
예, 예.
밥도
그러니까 자기,
같아요.
안 넣었으니까.
자기 원, 원재료의 십 퍼센트.
어, 자기, 자기 원재료.
이름만 안 넣었어요.
뭐 자기 원재료의 십 퍼센트.
대충, 대충 한 이렇게 갑시다. 그러면 이게 십 퍼센트는 안, 돼, 안 되는 상황이에요.
네.
자, 여기서 뭘 계산하냐면 이제 소금량. 여기까지 갔을 때. 그러면 이제, 예, 소금량을 계산해야 돼요.
아, 여기서 소금량 계산을.
계산기 가지고.
밥 안 넣고요?
아니, 밥 대신에 감자
밥 대신에 나는 감자,
감자.
넣었잖아요.
아, 이걸, 아, 참, 맞아, 맞아.
탄수화물 약초.
네.
탄수화물 약초예요.
네. 잠깐만.
음.
그 소금.
아니, 여기까지 하고 이제 소, 소금은 요거의 양에,
네네네.
영 점
예, 요거의 양이.
어, 그 조절을
이, 영이요.
예.
하는 것이라서, 자, 두고, 음, 삼, 삼, 칠, 오 곱하기 영 점 영영
음. 다, 잘 적어놔.
이오,
이오 하면은, 어, 저기, 한, 예, 한 팔 점 오 그램 정도 들어가요.
팔, 팔 점 오, 팔 점 오 그램.
네, 소금 팔 점 오 그램이요.
아주 채, 뭐, 조금이네.
예, 그러면은,
여기에 곱하기 뭐, 몇을 했어요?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이오를 했어요?
영 점 영영이오.
영영이요.
영 점 영영이오.
그, 그거니까. 자, 요, 예, 자,
아, 요 전, 조금만 좀.
영 점 영영이오.
팔 점 오 그램 넣을게요.
영 점 영이오겠지.
아니고.
영 점 영영이오?
영, 영 점 이오 퍼센트는
구, 구, 구 그램.
어.
그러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그냥 곱하시면 돼요. 저기 계-, 계산기에서. 퍼센트 계산기 있거든요.
퍼센트 계산 영.
예. 소수점 누르지 마시고 영 점 이오 퍼센트 딱. 예.
영 점 영이오 퍼센트.
원재료의 영 점 이오 퍼센트.
예, 두 가지 원물에. 어.
좀 그 용기를 해야 돼. 음. 다시, 다시 원점으로 해야 돼요. 다시 원점으로 다시 취소하고.
나는 작은 디지털 저것만 있는데 디지털 경우는
선생님, 그냥 이걸 얹어 놓고,
음, 그냥, 예, 플러스.
음.
얹어 놓고, 아니요, 껐다가,
여러
음, 다시 그냥.
키시면 꽃발이 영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음,
어, 이렇게.
아, 잠시 기다려야 되구나.
자,
어.
용기량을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음,
팔 점 오 그램.
그거는 이제 한 약간 삼 킬로그램까지 될 수 있는 이 그램짜리 가지고
음, 그 정도면 되겠다.
그 정도
됐다.
아유, 오바다.
그거
뭐, 이 정도가
그러고 당도기 하나 있고
음, 너무 많은데.
이게 지금,
칠 그램,
아, 와인 할 때
조금 더
잠깐만, 잠깐만.
음, 몇 프로는
울렁거리죠?
팔 그램,
어,
아이고.
응.
칠, 팔 그램.
아까 기대서 그래.
대충 그 이십삼, 사,
어바웃으로 넣으면 되는 거죠.
예, 예.
이십삼, 사 퍼센트로 당도를 맞춰.
아니, 이거는,
감사.
근데
이게
어머나, 왜, 왜, 왜,
계산해 있죠.
어디가 몇 도예요?
왜, 왜 너는, 예, 평평하지 않아요, 지금.
이게 평평하지 않나요? 네.
십팔 나오는구나.
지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십육,
예.
음,
자, 그래서
십팔, 이십.
음.
보리수는 팔,
팔, 팔 점 오 그램을 달아요.
네.
그래갖고 소금을 저기 영 점 이오를 해요. 자, 여기까지가 뭐냐면 기본 이제 재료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막걸리를 넣는데 뭘 넣어야 되냐면 반드시 생막걸리를 넣어야 돼요. 반드시. 자, 생막걸리를 저거 좀 따갖고 하나 생막걸리 좀 줘봐요. 박스 안에
비율은 어느 정도 되나요?
잠기는 거. 내가 예를 들어서 술을 좀 더 진하게, 진하게,
담길 때까지.
잠길 정도로.
아, 지, 아, 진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뭐가 되냐면 술을 좀 더 적게 넣고,
흔들었어요.
적게 넣고, 그렇죠.
음, 아.
내가 조금 더 그 술을 저기 그거 하게 만들다.
도수를 낮추게 하려면 술을 좀 많이 넣고.
예, 예, 예.
도수를 낮춘다는 게 뭐야? 더 세게?
아니, 술을 조금, 술을 조금 그거 하게 만들고 싶다.
발효, 발효가
순하게?
아, 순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 저기 이거를 어, 어.
많이 넣고.
그런데 뭐냐면 적게 넣으면 술을 적게 넣으면 적게 넣을수록 안정적이에요.
음.
한 병 더. 왜냐면 농도가 더 그게 돼버리니까.
그건 내려놓으시죠, 이제. 네, 조심해.
예.
술을 적게 넣으면 어, 이게 더 농도가 세게 나와요?
정선생님 술 잘 안 드시는구나. 술을 적게 넣으면 농도가 더 자, 잘 나와요.
더 진하게 나와.
술을 적게 넣으면 농도가 진하다는 거는 도수가 높다라는 거예요.
예. 도수가 높아질 수 있죠.
그러면 세다는 거지. 술이 더 빨리 취한다는 거지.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술을 적게 넣을수록
자, 이 정도를 넣으면 뭐가 되냐면, 자, 얼추 잠길 정도가 돼요.
잠길 정도로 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일 리터짜리.
뭐냐면, 주물러야 돼요.
이 리터지.
술을 적게 넣으면 도수가 세진다.
예.
선생님, 그거 이 리터죠?
네.
음.
술을, 이 원재료들을
못 대주고,
아, 이렇게.
주물러서,
주물러서,
하나를 쓰는 거야?
예. 왜냐면 이거를, 어, 안 주물르면 발효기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에 맛은 이상해져요.
치약이
그러니까 아니, 아주 좋아져요. 그러니까 뭐냐면 안정적인 발효를 갖기 때문에, 어, 그게 돼요.
네. 응.
그래서, 어, 예, 이거를 예를 들어서 짧게 부시면 짧게 부실수록 뭐냐면 저기 그,
더우면 밥은 더 줘야 되고.
빨리 저거 되는 대신에
어, 빨리,
호,
숙성된다.
어,
호화된다 그랬죠?
맛은, 맛은 깊은 맛이 안 나고
어, 맛은, 어, 어, 그런, 그런 경향이,
깊은 맛은 안 나요?
아.
근데, 근데 선생님의 처음에 실수로 이상해진다고 하셨어요.
어, 있고,
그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아, 맛이 이, 이상해진다는 표현이 뭐냐면 뭐라 그래야 돼?
네.
나쁜 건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오묘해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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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깊어진다.
아니, 깊어진다도 있고, 오묘해진다도 있는데,
어,
그래,
이상해진다라는 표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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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상해진다는
아니고.
나빠진다는 뜻은 아니에요. 네거티브로 얘기한 건 아니고,
네.
오묘해지는 거야.
아, 아, 맛이 그 저기 표현할 수 없게끔, 그러니까 원재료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뭐가 되냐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그,
네. 음,
더 맛은 깊어진다.
아, 가는 시기마다 맛이 바뀌어요.
음.
이거를 짧게 부시면 짧게 부실수록 맛이 딱 정점에 도착하는 시간이 빠르고, 이거를 크게 냅두면은 뭐냐면 감자를 이대로 냅두면 맛이 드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음.
근데 그 시기가 한 달 지날 때부터 맛이 자꾸 이렇게, 어, 표현 못하게 어떤 쪽으로 가요. 그래서 내가 그때 먹고 싶으면 그때 먹어도 되고,
아, 내가 내 입맛에 맞을 때 꺼내면 되겠네.
예.
선생님 너무 많은 걸 가르쳐줘서 더 헷갈려.
아니, 그러니까 짧게 부셔요.
짧게 부셔요.
예, 예.
빨리 숙성되게.
짧, 짧게 부시는 게, 예.
대충 부시면 되겠다.
밥도 웃게 해야겠네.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밥은 크게 안 아껴도 돼요. 밥은 뭐냐면 저기 지금 술에 충분히 그거 할, 수- 할 정도로.
저게 투입이 되니까.
예.
선생님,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또 실패 확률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잡균이 들어가니까.
네.
뭐를 하는 거냐면, 그래서 소금을 넣는 거고, 소금, 소금을 넣음으로써 인해서
소금 정초. 아, 좋은 질문.
근데 소금이 많이,
축 하나를 잡아주는 거예요.
음.
축 하나를.
기둥 하나 설정.
음.
예.
장아찌 넣을 때 식초로 잡균
영,
예,
잡는 거하고 똑같아.
저기, 영, 영 점, 저기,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래, 저기, 술을 끌고 나가겠다면 영 점 오 퍼센트까지도 가도 돼요.
아, 그런,
그러니까 좀 더 넣어야 되는
아,
아, 소금을,
거예요.
조금, 아, 근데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으면 안 돼요.
안 되고.
음, 시간이 길어지는,
뭐 하게 되면 낸다고?
길어질 것 같은 거.
길어질 것 같으면 소금 농도를 조금 더 할 수도 있다.
술을 내가 막, 뭐, 이렇게 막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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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육 개월, 막 일 년, 그렇게 삼 개월씩 만드는 술도 있어요.
오래 될 것 같다.
예.
저기 생곡으로 만들고 이럴 때, 그럴 때는 상대적으로 소금의 양을 조금씩
음,
농도가 약간
올려주는데 절대 뭐는 안 되냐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은 안 된다.
영 점 오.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은 안 돼요.
음,
소금도 뭐 보통 소금이어야지, 저게. <laughs>
그, 이렇게 되면 이 주 후에 발효, 어, 어때요?
이거요?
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이면
빨리 되지.
일주일? 어, 날씨 좋잖아.
네, 충분히 되는데, 그래도 뭐냐면 이 주 정도 돼야지 뭐가 되냐면 좀 깔아앉기 시작하고,
어,
음.
그 삼 주가 넘어야지 청주로서의 맛이 그런대로 어, 어, 괜찮아지고.
그래, 음, 일어날 수가 있다.
그래. 자, 이거는 지금 뭐냐면 막걸리의 양이 비교적 많은 아이예요.
음, 즐거하네요.
지금, 지금, 어, 지금 이 아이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요렇게 눌렀을 때 술이 요 정도 위치는 지금 이거는 술이 아, 너무 많아요.
음. 음, 쑥 들어가니까.
음, 방울 받을 정도 하면 되겠다.
음, 그래서
콩가루는 왜
적당한 양을.
아, 콩가루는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어, 음.
지금 내가 이 과정을 똑같이 한번 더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이제 얼렁얼렁 갖고 오신 재료로 가지고 그
음.
예.
항상 저는 세 번은 사람은 무조건 삼세 번이다. 죽어도.
좀 이해가 늦은 사람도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그럼 이거는 그냥 생으로 지금 하시는 거, 어, 거죠?
어느 거요?
이거 뭐 건더기나 죽을 안 쓰고 그냥 이대로 사용하는 건가요?
네, 콩가루.
가루, 가루.
저, 저거는
생콩가루로
생콩가루에 어,
생콩가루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예.
이거
그래요?
아,
볶음콩인데요.
예, 볶은 콩가루.
어.
저거요, 이거 저거.
예.
그래서 생거로 하는 재료는 아무것도 없다.
콩국, 콩국용이야.
아니요. 지금 여기서 생, 생재료가 뭐냐면 쑥이 생재료.
어. 쑥밖에 없잖아. 네.
응.
콩국용이네, 콩국용.
어. 그래서 뭐냐면 그, 그거 해도 되고, 저기 저 뭐야.
음.
음, 세고.
그,
나는 콩가루는
아니,
자, 지,
재볼까요?
따로 한대, 따로, 따로,
콩가루로 따로 이걸로
콩가루용으로 따로 막걸리
따로.
술, 음.
따로.
담근다는
콩술은 난 안 해 먹어봤어. 되게 궁금하다.
요렇게 해서 너무 간단하죠.
음.
술 하나를 담았어요.
음, 완성.
그러고 보니까 누룩이 안 들어갔다.
여기 있습니다.
밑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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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술 들어.
밑술을 만들어.
막걸리로 밑술을 만들어서 그 누룩
생막걸리니까.
빨리빨리 해 먹어야지.
예, 예, 예.
만들고 이런 과정 전체를,
살아있는 뭐.
초특급, 어.
전체를 어떻게 한 거냐면, 어,
난 누룩만 생각했어.
이거는 완전
다 그냥 단축시켜서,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한 번 더 만드는 순간 뭐가 되냐면, 내 종초가, 아, 종균이 이제,
종, 종균. 음.
그럼 이거 갖고 계속 밑술을 하면 되겠네요.
정술, 시술,
예, 아니, 여기다가
밑술 갖고.
밑술.
나중에 한 번 더 해요.
어, 맞아.
술을.
어, 어.
아, 다른 거를.
아, 아, 이, 이걸 원재료로 밑술로
밑술로 해서.
똑같은 거를.
해서 한 번 더 하면 그때
예.
그니까.
그 장소에 거기에 맞는
네.
종균.
그게
아.
이제 최종적으로,
이화주가 되네.
그러니까 요 술을 이용해서 한 번 더 하라고요.
예, 그렇죠. 이 술을 이용해서 저 막걸리는 이제 그때쯤 갔을 때
음, 음. 이제 끄시고. 음.
음, 끝이고.
비싼 술은 다 두 번 해.
저 막걸리는 이제, 예.
음.
안타깝네.
밑술.
예.
한 달 있다 못 먹고 두 달 있다 먹어야 되는 거야.
예.
<laughs>
아니, 한 달 후에도 먹어도 되게 맛있어.
일주일만 해도 드셔도
맛 보면 되지, 맛 보면
근데 한 달 후에
돼요.
되지.
먹었는데 맛이 없어요.
음.
그럼 뭐냐면 막걸리를 <laughs> 바꿔야 돼.
다시.
응?
막걸리.
아.
막걸리를 바꿔야 돼.
예.
종균이 문제겠구만. 어.
예.
예.
음, 효소에.
내 맛에, 내 입맛에 맛없으면.
종균이, 종균이 안 맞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때는 이제 뭐냐면, 다른, 다른 막걸리나 이걸로 이제,
다른 막걸리.
균을 바꾸는 거지.
예.
선생님은 오디를 넣어서 하면 되겠다, 그지?
아니, 저희도 막걸리 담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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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아니, 뚜껑.
삼양주 담그니까 저희는.
음.
이거 속뚜껑 있었는데.
자, 예.
응.
자, 그, 이게, 이, 이게 있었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 저기, 그, 마개 뚜껑이 하나가 있었어요.
응? 동그란 거 어디 응.
예, 까만 마개.
이거는 뭐 지금 그거 없으니까 상관없어요. 크게.
아까 마개 뚜껑 어디 갔지?
예.
다 어떤 남았네.
까만 거.
같이 줬어요.
네?
같이, 같이 줬어요.
까만 거요.
같이?
요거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예, 예, 예.
응, 응.
자, 이거를, 이거는 언제 기능을 하냐면, 내가 막걸리가 다 만들어졌다고 판단할 때.
하나 더 있죠? 올라왔을 때. 응.
음,
그럴 때 죽이는 거예요.
딱 막아버리는구나.
차단,
지금은, 지금은
응.
진공으로.
살아야 되니까.
지금은,
지금 살아야 되니까.
응.
그리고 저 가스도 빠져야 되고.
예.
그럼 저런 거는 저런 뚜껑은 어떻게 해요?
어느 거요?
뚜껑 살짝 열어놓으면
저런 뭐 다 뚜껑을 아 열어놔요?
살짝, 살짝 열어놓는 거죠.
꽉만 안 닫으면.
음,
음.
그래서, 예, 이거를 내가 이제 저기 죽이는 거, 죽이고
천으로 해놔요?
음.
살리고를 결정하는 게 이걸, 이걸로.
음. 김 빼는 거. 아니, 공기 빼는 거.
예, 이걸로.
음.
이거 이런 통 있는데 집에.
발효시킬 당시에는 공기를 호환해야 되니까, 자, 이 상태예요.
꽉 눌러줘요?
음.
그리고 겉공 줘보세요.
겉 뚜껑.
겉뚜껑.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뭐냐면, 지금, 어, 한, 이렇게.
열어.
이 정도만 닫아서 뭐를 하는 거냐면, 아, 저기, 그, 그것만, 아, 아, 벌레 안 들어가게 정도.
정도만 원래 안 들어가게. 선생님 이만 하고도
뭐, 요, 요 정도. 요, 예, 예.
한 뚜껑은 열어더라, 이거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는 공기의 호환성만 있고 벌레는 못 들어가게. 요게 이제 술을 담은 최종 형태. 그리고 하우스에 햇빛 가리는 곳에다가 둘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뭐냐면, 어, 쑥 사과 막걸리가, 자, 쑥 감자 막걸리가 감자 술이 된 거고요.
감자.